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멘터리의 크립토모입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제가 한동안 영상을 못 올려서 네, 죄송하고요. 앞으로 조금 더 꾸준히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 BAYC, Bored Ape Yacht Club 혹은 또 지루한 원숭이 요트 클럽이라고도 이제 저희 한국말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가장 핫한 그런 NFT 프로젝트입니다. 최근에 이제 2021년도 말에 마지막 한 해가 가기 이전에 바로 이 CryptoPunks라는 거의 뭐 이 NFT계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이 프로젝트를 이 바닥 가격을 이 Bored Ape Yacht Club이 능가했고요. 또 지금 하루 거래량을 보면은 이 BAYC가 2위이고 또 이 MAYC, Mutant Ape Yacht Club이 1위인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 MAYC에 대해서는 제가 또 이 영상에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이 MAYC는 BAYC에서부터 나온 또 새로운 NFT 프로젝트인데 이 어떻게 두 개가 연관되는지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BAYC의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재 가장 저렴한 BAYC NFT인데 거의 뭐 3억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 71.5 이더이고, 여기 보시면 가격에 대한 역사가 있는데 8개월 전에 보시면 8개월 전에 0.094 이더로 이제 거래가 됐었고요. 이렇게 처음에 minting 되고 나서 첫 거래가 0.094 이더였고, 최근에 이제 24일 전에 55 이더로 거래가 됐고, 그 사이에 24일 만에 현재 71 이더로 지금 listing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물론 71 이더로 팔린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시장에서 가장 저렴하게 71.5 이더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BAYC 프로젝트는 일단 보시면은 애초에 10,000개의 이 NFT들이 minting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런 원숭이 그림들이 있죠. 이런 원숭이 그림들이 총 10,000개의 NFT로 minting이 돼서 네, 올해 4월 달에 판매가 됐는데 처음에 minting 가격이 0.08 이더였습니다. 네, 정말 저렴한 가격이죠. 아까 보니까 그 바닥 가격이 75 <laughs> 이더였으니까 0.08 이더면은 네, 뭐 계산이 되지도 않네요. 정말 많이 오른 것으로 볼 수 있고요. 이 BAYC NFT가 이제 170개의 다양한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뭐 표정이라든지 뭐 headwear라든지 옷 아니면 뭐 눈, 다양한 이런 특징들이 있는데, 네, 여기 갤러리로 가보시면, 네, 보시면 이제 1번 ape부터 이제 10,000번 ape까지 쭉 이 다양한 특징들의 combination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이제 고를 수 있어요. 다양한 특징들을 뭐 예를 들어 blue, 파란색의 배경에 biker vest, biker의 이 자켓을 입고 있는, 뭐 눈은 뭐 화나 있는 이런 ape의 combination으로 이 9830번 ape가 나왔죠. 이런 식으로 이런 특징들이 총 이제 170개가 있다는 것이고요. 네, 이 10,000개의 NFT는 랜덤하게 어떤 알고리즘을 통해서 랜덤으로 이 170개의 특징들의 조합으로 구성된 그런 NFT입니다. 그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 저장된 그런 NFT고 샌드박스의 같은 NFT 토큰으로서 ERC721 토큰의 형태로 이 NFT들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BAYC NFT를 보유하게 되면은요, 그냥 이 NFT의 보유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BAYC 클럽에 가입이 되는 건데요. 이 BAYC 클럽에 가입이 되면 다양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 BAYC NFT 프로젝트의 아주 특별한 부분이 바로 이 소유권과 상업적 사용에 대한 권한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BAYC NFT 하나 구매하게 되면은 이제 이 NFT를 구매한 사람이 보유할 뿐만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브랜드를 만들어서 직접 상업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런 이 BAYC NFT를 보유하고 있다면은 제 마음대로 이렇게 상업적으로 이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는데 문제가 되지 않고요. 아니면은 이 BAYC NFT를 보유하고 있는 분에게 contact를 해서 그것을 이렇게 브랜드에 사용을 하는데 그 사용하는 비용을 지불해서 또 이런 제품을 만들어서 이러한 수익을 또 낼 수도 있다는 거죠. 또 이 BAYC 클럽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 커뮤니티성에 대한 어떤 그런 혜택이 있는데, 보시면 이 The Bathroom이라는 이 기능은 이 BAYC 멤버들이 공유하는 이런 전자 게시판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공유되는 이 게시판에 이 글을 남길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커뮤니티성이 활성화되겠죠. 그렇게 되면 여기에 이제 그 BAYC NFT를 보유하고 있는 멤버들만 어떤 경험을 공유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BAYC 멤버가 되면은 이 BAYC 멤버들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의류 상품들이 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안 보이는데, 네, 여기 이제 미국의 제2차 시장 insight들로 들어가 보면 이런 BAYC 의류 제품들이 재판매되고 있어요. 뭐 9만 원, 뭐 5만 원, 뭐 3만 원. 네, 뿐만 아니라 이 BAYC의 로드맵이 있는데 앞으로도 이 BAYC NFT를 보유하고 있는 보유자들은 이런 다양한 혜택들이 주어지는데요. 최근에 이 BAYC 트위터에 이 로드맵 2.0이 이제 발표됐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이 BAYC 보유자들이 여기 2021년도 10월 31일부터 11월 6일까지 함께 모여서 이 Ape Fest라는 이 파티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네, 이 BAYC NFT 보유자들이 실제로 이렇게 만나서 이 파티에 참가를 하고 네, 그들의 멤버십을 flex를 할 수 있는 그런 파티였죠. 네, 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이제 이 BAYC 블록체인 게임도 출시 예정이 됐었는데 현재 애플과의 어떤 논쟁이 있어서 출시되는 게 조금 미뤄진 걸로 알 수 있고요. 네, 이게 이제 아니모카 브랜드가 샌드박스와 디센트럴랜드의 투자자이기도 하죠. 여기서 BAYC와 함께 NFT P2E 게임을 출시하려고 했는데 현재 조금 보류가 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샌드박스 코인 보유자들이라든지 땅 보유자들에겐 관심이 갈 것인데 여기 보시면 샌드박스 마이애미 2035라는 이 이벤트가 있습니다. 제가 예상하건대 이 BAYC가 이 BAYC 재단이 샌드박스 랜드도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샌드박스 랜드 안에서 메타버스 행사도 진행을 하고 동시에 마이애미에서도 이 BAYC의 어떤 행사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샌드박스 트위터도 답글을 달았습니다. See you in Miami, 마이애미에서 보자라는 말이 있고 이런 것처럼 이 BAYC의 NFT를 보유하고 있으면 이 로드맵에 따라 다양한 혜택들을 누릴 수 있고 네, 이 로드맵을 또 추가적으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밑에 이 트위터 링크를 달아놓도록 할 테니까 다 상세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BAYC 보유자들에겐 추가적인 또 혜택들이 여러 개 있는데요. 먼저 이 MAYC, Mutant Ape Yacht Club라는 또 프로젝트인데요. 보시면은 이 BAYC 프로젝트와 조금 다르게 생겼죠. 여기 오픈시에서 봐도 네, 뭔가 비슷한 요소들이 있는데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 네, 저희가 좀 전에 봤던 현재 NFT 시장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이고 있는 MAYC 프로젝트입니다. 그렇다면 이 MAYC 프로젝트는 무엇이냐? 네, 이 MAYC 프로젝트는 이름처럼 mutant가 되는 프로젝트인데, 네, 기존에 있는 10,000개의 BAYC NFT의 어떤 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BAYC 재단에서 총 3개의 세럼을 이제 보급을 하는데요. 이 M1 세럼 또는 M2 세럼을 먹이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mutant의 모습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일단 이 BAYC NFT 보유자들에게는 10,000개의 MAYC 세럼이 그냥 주어집니다. 그래서 BAYC NFT를 보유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수익이 났겠지만 또 추가적으로 MAYC의 NFT가 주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이 멤버십에 있음으로써 많은 혜택을 받는 것이 됐을까요? 네, 보시면 이 MAYC 바닥 가격도 15.75 이더인 것입니다. BAYC NFT를 보유하는 것만으로도 15 이더에 물론 실현된 수익은 아니지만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러면 이제 10,000개의 이 세럼이 BAYC 보유자들에게 주어져서 그 세럼으로 그 MAYC의 추가적인 NFT를 얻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총 MAYC NFT가 2만 개로 말씀드렸죠. 나머지 10,000개의 MAYC는 네, 이 공개 minting을 통해서 사람들이 BAYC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MAYC를 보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처음 이 판매가 시작됐을 때는 3 이더로 판매가 되고 9시간에 걸쳐서 점진적으로 결국엔 0.01 이더까지의 가격으로 떨어져서 판매가 됐었습니다. 네, 이 0.01 이더가 되기 이전에 아마 다 품절이 됐을 거고요. 지금은 뭐 15 이더까지의 바닥으로 거래가 되고 있으니 이 MAYC NFT를 획득하신 분들은 참 복을 받은 것이죠. 네, 이 MAYC뿐만 아니라 또 이 Kennel Club이라는 NFT 프로젝트도 있습니다. 이 BAYC NFT 보유자들에게 이 개 NFT를 하나씩 주어졌는데요. 그렇지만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게 아니라 딱 일주일의 기간 동안만 올해 6월 25일 딱 일주일의 기간 동안만 이 NFT를 클레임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10,000개의 NFT가 가능했었는데 이 일주일 동안에 클레임을 못한 많은 BAYC NFT 보유자분들도 계셨겠죠. 보시면 그럼 클레임 못한 이 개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들은 이 늪에 모두 방출이 돼서 다시는 볼 수 없겠다. 그러니까 소각을 했다는 거죠. 네, 보시면은 이 Kennel Club NFT들도 뭐 3.2 이더, 2.19 이더, 5.85 이더, 뭐 3.45 이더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고 BAYC NFT 보유하는 것만으로 이 NFT도 추가적으로 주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BAYC NFT에 최근에 많은 셀럽과 인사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몇몇의 셀럽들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미 팰런이라고 미국의 아주 유명한 The Tonight Show의 호스트죠. 호스트도 이 NFT를 보유하고 있고요. 포스트 말론 유명한 그 아티스트죠. 아티스트 스눕독. 네, 스눕독은 또 샌드박스 랜드 파트너십도 맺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뭐 여러분들이 아실 분 안에 스테픈 커리, 그 NBA에 요즘 거의 MVP 시즌을 달리고 있는 스테픈 커리도 있고, 네, 스티브 아오키, 최근에 샌드박스 메타버스도 입성한 그런 아티스트죠. 마크 큐번, 네, 아주 유명한 사업가죠. NBA의 달라스 매버릭스 팀을 소유하고 있고요. 또 유명한 음악가 팀벌랜드도 있고 NBA 농구 선수 샤킬 오니얼, 네, 유명한 이런 유튜버, 유명한 유튜버 로건 폴, 많은 셀럽과 인사들이 이 BAYC 버스를 놓치고 싶지 않아서 FOMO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많은 NFT 프로젝트들 중에서 왜 이 BAYC 프로젝트가 성공을 할 수 있었느냐, 아주 흥미로운 article을, 기사를 발견하게 됐는데요. 사실 이 예술이나 미술품이라는 것은 매우 주관적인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아트나 이런 그림이 뭐 다른 NFT 프로젝트보다 그렇게 왜 뛰어나냐, 왜 어필이 있느냐, 물론 다른 NFT들보다도 정교하고 그런 어떤 미적인 요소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다른 NFT 프로젝트들에 비해서 성공을 했다고만 할 수는 없고요. 이 한 article에 의하면 이 BAYC NFT 프로젝트가 타이밍이 딱 좋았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BAYC가 4월 이제 끝에 말에 런칭이 됐었는데, 그때 4월 말쯤에 이 오픈시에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는 전자지갑 주소가 37,000개였고요. 8월 말쯤 됐을 때는 이 37,000개의 전자지갑 주소가 11만 6천 개로 213%의 성장한 것을 보면 NFT 시장 자체가 그때 그만큼 많이 올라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2020년도 가을쯤에 NBA 탑샷이라는 NFT 프로젝트도 그때 출시가 됐는데 거의 이 상업적으로 가장 성공을 먼저 한 그런 대중에게 어필이 됐던 NFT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3월 2021년도 잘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비플의 NFT 프로젝트도 거의 뭐 800억으로 거래가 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어쨌든 올해 2021년도 4월, 5월, 6월 그때쯤 이제 NFT 시장이 폭발하려고 대기를 하고 있었고, 그때 절묘한 타이밍에 BAYC 프로젝트가 런칭을 했고, 그 어떤 미적인 요소나 또는 커뮤니티성이나 그리고 이런 셀럽들이나 인싸들이 들어오는 이 모든 것들이 다 합이 맞아서 이렇게 폭발적인 반응을 보인 것으로 우리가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마지막 질문, 이 BAYC 프로젝트가 가치가 있느냐, 혹시 그냥 거품이냐, 또 빠지지 않느냐, 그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뭐 물론 그 어떤 시장과도 마찬가지로 이런 폭발적인 성과가 있으면 조정이 또 오고 다시 또 오르고 또 조정이 오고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이 NFT 마켓의 어떤 움직임은 단지 돈을 많이 벌기 위한 그런 투기성만 보이고 있지 않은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어요. 최근에 트위터에 한 BAYC 보유자가 카일리 제너라는 유명한 그 셀럽이 이제 그에게 DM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BAYC NFT 하나 사고 싶은데 이렇게 어필했는데 그 NFT 엄청난 돈을 사실 요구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 그 BAYC 보유자가 판매를 하지 않겠다, 이 문화를 위해서 내가 판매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트위터를 남겨서 엄청난 또 이슈가 됐었습니다. 현재 이 BAYC NFT는 많은 셀럽들도 들어오고 있고, 현재 처음에 이 BAYC 프로젝트 들어온 이들을 보면은 그들이 다 대답하기를 어떤 투기성이나 돈을 벌려 하는 목적도 있었지만은 그것보다 더 큰 요소가 바로 커뮤니티성입니다. 이 BAYC 보유자들은 이 NFT 디지털화된 가상 자산으로 매개로 커뮤니티가 되고 그들끼리 meetup을 하고 아까 본 것처럼 멤버십을 만들어서 야트 클럽을 만들고 하는 것을 보면은 어떤 이 NFT 자산을 통해서 어떤 가치가 블록체인 위에 가치가 보장이 되고 그럼으로써 그 위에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고 그들만의 디스코드 채널이 생겨서 그들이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저희가 봤을 때 이건 그냥 투기성이 있는 그런 상품이어서 쭉 올라갔다 거품이 빠지면 없어지는 그런 프로젝트를 하기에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물론 많은 NFT 프로젝트들이 앞으로는 없어질 거고요. 남아있는 프로젝트들이 몇 개 되진 않겠죠. 그러나 이 커뮤니티가 탄탄하고 그리고 이 펀더멘탈 근본적인 가치가 있는 프로젝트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잘 되지 않을까라는 것이 제 추측입니다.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왜 루이비통 가방과 뭐 이런 명품들을 우리가 삽니까? 결국엔 그 브랜드를 우리가 사고 결국에는 그 특정 상품을 갖고 있음으로써 우리가 스스로 어떤 가치를 갖고 있느냐를 과시를 하고 flex를 하고 싶어한 욕구 때문이지 않습니까? 이 NFT의 효과도 똑같다고 저는 봅니다. 기존에는 이 루이비통 가방을 실제로 보는 사람들에게만 내 가치를 이렇게 flex 할 수 있었다면 이제 이 디지털 시대에서는 이 트위터의 프로파일 페이지나 또는 내가 이 NFT를 찐 NFT를 갖고 있다는 게 증명만 되면은 수천 명, 수만 명인 팔로워들 또는 내 지인들에게 나의 가치를 flex를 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생긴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루이비통이나 뭐 어떤 페라리나 이런 차들보다도 훨씬 더 많은 사람들에게 flex를 할 수 있는 요소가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냥 뭐 투기다, 뭐 사기다 라고 하는 분들도 있지만 물론 많은 NFT 프로젝트들이 없어지고 또 거품이 빠지겠지만 이 움직임 자체는 저는 이 제4차 산업 시대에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또 예의주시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좀 길게 이 BAYC NFT 프로젝트에 대해서 조금 상세하게 제가 다루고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긴 영상을 남겨드렸는데, 여러분들에게도 이 BAYC 프로젝트에 대한 이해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이 NFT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 그리고 이 메타버스의 시대에 어떤 역할을 할지 여러분들도 고민을 하시고 이 영상을 잘 봐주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크립토멘터리의 크립토모였습니다.